오늘은 역대기에 관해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역대기는 히브리어로 그 시대의 일들이라는 의미이며 히브리 성경의 가장 마지막에 위치합니다. 그런데 히브리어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한 칠십인경에서는 이 책이 누락된 것들이라는 제목을 달고 있습니다. 아마도 사무엘상하와 열왕기서에 실려 있지 않는 나머지 내용을 담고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실제로 이에 영향을 받아서 우리가 보고 있는 한글 성경에는 히브리 성경과는 달리 역대기가 열왕기서 다음에 배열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십오 세기 무렵 역대기는 상하로 구분이 됩니다. 역대기가 사무엘상하와 열왕기서를 배경으로 하고 있지만 역대기의 기록 시기는 주전 사 세기 바벨론 포로기로 학자들은 추정을 합니다. 족보의 주전 육 세기 후반을 살았던 스룹바벨의 후손들이 기록이 되어 있고, 그리고 주전 오백십오 년 이후에 사용되어졌던 화폐 단위 다릭이 언급되어 있다는 점을 고려해 볼 때 주전 오 세기 중엽이나 주전 사 세기경에 기록되었을 거라고 추정이 됩니다. 즉 역대기는 통일왕국 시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지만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하고도 약 백오십 년 가량 지난 시점에서 기록된 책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시간이 지난 후에 과거 왕정기의 역사를 다시 편찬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것을 알기 위해서는 역대기의 구성과 내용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역대상 일 장부터 구 장까지는 이스라엘의 족보로 시작을 합니다. 아담으로부터 시작하여 다윗까지 아주 긴 호흡으로 써내려 가는데요. 이것은 포로로 귀환한 그 백성들에게 자긍심을 심어주기 위함입니다. 너희는 단순히 페르시아의 제국의 포로가 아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자손이고 인류를 대표하는 아담과 같은 존재이다 라고 말하면서 그들이 붙잡아야 할 정체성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설명합니다. 역대상 십 장부터 역대하 구 장까지는 다윗과 솔로몬이 다스리던 때를 기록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여기에 다윗과 솔로몬에 대한 부정적인 얘기가 전혀 나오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역대상 이십일 장에 다윗이 인구조사한 사건이 나오는데 사무엘하 이십사 장에서는 다윗이 인구조사라는 그릇된 일들을 행하였고 그로 인해 칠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죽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윗이 아르우나 타작마당에서 번제를 드려 겨우 멈추게 됩니다. 그러나 역대기에서는 사단이 다윗을 충동한 것처럼 묘사할 뿐만 아니라 이 사건으로 인해서 다윗이 제사를 드렸던 오르난 타작마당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전터로 지정이 됩니다. 인구조사 사건이 사단의 충동에서 시작이 되었지만 성전터를 확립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전을 건축하는 하나의 계기가 된 것입니다. 그 외 밧세바와 간음한 일, 나단 선지자의 심판 예고, 다윗에 대한 반란 등 이런 부정적인 역사에 관해서는 언급되지 않습니다. 솔로몬도 자신의 정적들에 대한 숙청 이야기라든지 바로의 딸을과 혼인했다는 이 이야기들도 등장하지 좀 다르게 기술이 됩니다. 역대기 기자는 왜 이렇게 그들을 긍정적으로 묘사할까요? 다윗과 솔로몬이야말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복해야 할 신앙의 모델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그들에게서 배워야 할 점은 성전 건축과 예배 회복이었습니다. 다윗은 이스라엘의 예배의 완성자였습니다. 그런 점에서 모세와 닮아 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성막을 만들고 그 안에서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누리며 하나님을 예배했습니다. 다윗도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서 성전을 짓는 계획들을 세우고 레위인들을 앞세워서 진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했습니다. 역대기 기자는 바벨론에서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민족의 부흥을 꿈꾼다면 먼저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역대하 십 장부터 삼십육 장까지는 솔로몬 이후부터 바벨론 포로까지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남유다 왕국의 왕들로만 중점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 대한 활동도 다윗과 솔로몬처럼 매우 긍정적으로 담아냅니다. 르호보암의 건설활동, 아비야의 전쟁 기록, 아사와 여호사밧의 개혁, 그 외에도, 외에도 웃시야, 요담, 히스기야, 심지어는 유다 멸망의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것처럼 묘사되는 므낫세까지도 자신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회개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역대기 마지막은 고레스의 칙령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이것이 에스라 느헤미야로 이어지는 모든 과정들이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이루어진 것임을 어, 보여주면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결국 역대기는 다윗 왕국과 성전 회복이라는 두 가지 기둥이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다윗과 솔로몬에 대한 강조는 단지 왕정 회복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을 향한 참된 예배의 회복, 그리고 그 예배 가운데 친히 임하시는 하나님의 다스림에 대한 갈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비록 광대한 페르시아 제국과 비교할 때 변방에 위치한 한 줌도 안 되는 소수민족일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입니다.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라는 고백이 담긴 책이 바로 역대기입니다. 역대기를 읽으면서 우리에게 택, 우리를 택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시고 우리의 예배를 즐거이 받으시는 하나님을 깊이 생각하시면서 역대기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한껏 누리시는 우리 거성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